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에 보네요. 스케줄링님. 야, 딱 걸렸어. 얼마만입니까 이게? 전적이 아직까지도 짱짱하시네요. 근데 다시 만들었나봐요, 아이디를. 예, 이분 유명하시죠? 스형님. 아, 뭐야? 면상이에요? 갈아타셨어요, 이분? 초기화하셨구나. 이쪽을 열고 둘게요. 양귀마 면상. 흔치 않은 표진인데, 어? 이게 나오는 수가 돼요? 이렇게 두는 건 진짜 처음 보는데? 보통은 농포전 한다든지 해서 마가 이쪽으로 나오거든요. 자, 상이 나가면은 고등마 나오면 때리는데? 아, 고등마 나가서 두겠다는 거구나. 갑시다. 나오려면 나오라고? 김현기 프로가 악수일 확률 99%라는데 악수로 한번 만들어 봐야죠. 당기면 일로 간다. 당기면은 같이 당기겠죠? 당겼을 때 마가 나오면은 여길 밀어버리니까, 아, 이러고 궁 내리고 수비한다. 졸 당길 것 같은데요, 이러고. 아, 근데 양귀마 면상으로, 근데 양귀마랑 양귀마 면상이랑 정말 완전 다른 장기거든요. 4 때린다. 4 때리면 먹어야죠 뭐. 안녕하세요. 긴상 어떤가요, 여러분? 긴상. 긴상 한번 가보자. 근데 긴상 떴을 때 이걸 때리면은 먹어야 되는데 넘기면은, 긴상 뜨면요 포가 살을 때릴 것 같아 진짜로. 그럼 궁으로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때 이 포가 또 넘어오면은 이렇게 버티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안전하게 두죠. 긴상이 너무 땡기는데 포로사 때릴까봐 그게 무섭네. 솔직히 긴상 떠도 뭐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야, 막 걸면은 포로 맞겠죠? 아니면 이제 포로 차를 씌워요. 그 다음에 당겨버리기 때문에. 네, 이 포로 차를 씌웁니다. 그럼 이제 먹을 수가 없어요. 넘겨장군이라서. 그때 도망가면은 상이 여기 떴다고 가정하면은 그냥 당기면은 네, 별게 없어서. 이분이 원래 양귀마 둘 때도 변칙이었는데 양귀마 면상도 완전 변칙이네. 아, 이렇게 수비한 이유가 농포전 당하기 싫어가지고 그랬나봐요. 자, 한번 여기 올리고. 어? 이게 뭐야? 저도 양포분 하라죠. 얘가 놀고 있으니까.
10초 남았습니다.
점수 교환이 아직도 안 됐네. 기물 교환이. 자, 여기. 야, 이거는 해주기 싫다. 네. 이거는 싫어요, 이거는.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10초 남았습니다.
야, 얘를 키우네. 이 와중에. 참 놀랍네요. 아, 대화 요청. 아, 대화 요청. 맞아. 또 인사도 안 하면, 오랜만에 봤는데 인사 안 하면 너무 그렇잖아요. 예전에는 진짜 인터넷 장기 시절에는 제가 처음에 둘 때는 기본적으로 안녕하세요 한수 부탁드립니다 그거를 했던 것 같아요. 인터넷 장기라서 단축키가 지정돼 있어서 옛날에는 그렇게 했는데 다 옛날 얘기죠. 예.
네, 맞아요. 단축키 있어가지고. 자, 이분이 이쪽에서 조를 키우는 판단했어요. <laughs> 아, 공격이 날카롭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 아재들. 아재 인증이죠, 이건. 포로 차 씌우면은 차가 병을 먹고, 네, 여길 붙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초반이 <laughs> 중반보다. 와, 아재들. 미쳤다, 진짜.
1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웃음 포인트를 모를 텐데. 앞으로 나오나요? 이게 M게임을 해본 사람들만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 알 텐데. 자, 약간 분위기 싸해요, 초에서. 일단 차가 이 자리가 급소라고 생각해서 차가 고개를 내밀었는데 마 옆구리 딱 붙이는 수가 좋아서. 아, 여기서도 이렇게 둬요? 한 번 더 밀면 어떡하라고? 너무 욕심인가? 욕심내죠? 이분이 일단은 찾기를 쉽게 내줄 필요가 있나 싶은데 그냥 먹자.
10초 남았습니다.
아이고, 시간 없다. 양득은 안 된다.
10초 남았습니다.
이분이 지금 살짝살짝씩 손해보고 있는데 한 방을 엿보고 있어요. 이런 장기가 무서워요. 손해를 은근히 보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이분이 꿍꿍이가 있어요. 지금
10초 남았습니다.
병을 주고 살을 올렸어야 되나?
10초 남았습니다.
아, 귀마 친다. 귀마 친다. 귀마 치는 수 있네. 아니, 뭐 마가 들어오는 수. 마 들어오는 수가, 아, 뭐 있나요? 뭐가 있습니까, 지금?
10초 남았습니다.
여기 있구나. 그러네. 뭐가 있네? <laughs> 창구에 날아가네요? 하하, 이거 참.
10초 남았습니다.
여기 오겠죠?
10초 남았습니다.
좀 시끄러운데, 이거?
10초 남았습니다.
자, 차가 상잡으로 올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와, 이거 심각한데요, 장기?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연장 한번 하죠. 점수 차이가 문제가 아니고, 차 한 칸 빠지면은 얘를 밀어요. 아, 민현수가 살벌하고. <laughs> 그러게요, 이번 쉽게 안 무너지네.
10초 남았습니다.
<laughs> 야, 이게 사람 수입니까? 이게 사람 수 맞나요? 한 칸 빠지겠다는 건데, 한 칸 빠지려고 그래, 한 칸 빠지려고.
10초 남았습니다.
너무 무리 같은데 이거. 어? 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사자. 야, 미쳤다. 이수읽기. 대박인데요? 이게 사람. 아니 근데 지금 차 피하면은 이걸 먹으면서 장군 나오고 난리가 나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건 뭐 안 먹고는 못하니까. <laughs> 다른 수는 없네요. 네, 국 내리는 수밖에 없는데.
10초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군의 통입니다. 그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마밖에 없지 않나? 선택권이 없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포로 여길 때리나봐요. 잠깐, 잠깐, 잠깐. 포지야. 아니, 귀포 내린다고? 야, 진짜 어렵게 두네, 마지막에. 자, 단순히 말을 내리면은, 포가 말을 때리면은, 여기 걸리고 여기 걸리고, 먹으면은 먹고. 아, 그래요? 그러네. 보자, 보자. 두고 보자. 이거 먹죠? 예. 근데 이러고 삼선 갈 수도 있어요. 뭐 미는 수도 있고 아주 난리 날 것 같은데 느낌이.
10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장기 마지막에 진짜 혼전이네요, 혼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안 그러면 통이라서 이렇게 버텨야 되는데 마가 그나마 역할을 하네요. 야, 근데 사람 정말 이분은 창의적인 수 이런 거 진짜 잘 두는 것 같아.
10초 남았습니다.
귀포하면 장군 치고 천궁할 때 포로 사 때리고 장장 나오니까 천궁이냐? 아, 그럼 여기 데려가면 어떡하려고?
서로 지금 한타 싸움인데 하포해도 안 돼.
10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는 뭐 죽장싸움. <laughs> 서로 엘리전이죠, 엘리전. 이게 마지막에 진짜 진땀나는 승부였는데 하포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죠. 예, 잘 줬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지. 자, 여기서 이걸 밀었는데 통보자고 하포를 하면은 당장 외통이라서 일단은 장군 한 방을 때리고 이것까지 한 방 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걸 때렸을 때 먹는다. 장군 한 방을 때리고 이제 면상밖에 없어요. 이 장군 한 방 때리고 이렇게 두면은 이거 안 되는 것 같죠? 네, 살을 못 닫아요. 통이라서. 자, 다시 한번 보죠. 때렸을 때 면사? 이것도 안 돼요. 네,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자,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대응이 없으면은 이게 지금 들어갈 시간이 없어요. 요겁니까? 응? 여기? 여기도 안 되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는 수네. 어디로 가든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네요. 뭐 일로 가도 장군 있고. 응? 일로 가면 어떻게 되지? 아, 여기가 입궁이구나. <laughs> 맞네. <laughs> 그러네. 이게 입궁이네. 야, 입궁수가 있구나. 얘 때문에. 아, 안 된다, 안 된다. 예, 안 돼, 안 돼, 안 돼. 맞아, 맞아. 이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건데, 이러면은, 왜냐면은 한 수 벌잖아요. 벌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예. 한 수를 벌어. 뭐 이런 자리 간다든지 하면은 이제 난리 나죠.
마지막에는 이랬네. 근데 제가 좀 제대로 응수를 못한 것 같아요. 이렇게 위기를 자초할 형태가 아니었는데 한 수만 벌면 무조건 한 이기니까 이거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이게, 야, 이 수가 진짜 이거는, 아, 이분 진짜 독특한 분 같아. 머리가 좋으신 분 같아. 이런 수를 생각한다는 게. 자, 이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Jolly old Saint Nicholas, lean your ear this way. Don't you tell a single soul.